차선 변경할 때 레이더 센서를 사용해 백미러의 사각지대를 감지하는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레이더 센서와 카메라, 중앙제어 장치를 이용해 앞차와의 충돌 가능성을 감지하고 운전자 대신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는 시티 세이프티.
화려하고 극적이진 않지만 세계 유수 명차들의 trendsetter 역할을 해온 첨단 기술의 원조, 바로 스웨덴 자동차다. 독일의 엔지니어 및 자동차 발명왕 칼 벤츠. 1885년 자신이 개발한 특허 자동차를 타고 독일 만하임 거리를 덜컹덜컹거리며 지나갈 때 행인들은 이건 말이 없는 시끄러운 마차라며 칼 벤츠의 3륜 자동차를 조롱했다. 무엇보다 자동차가 지나갈 때 나는 냄새와 소음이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자 칼 벤츠는 이 같은 말썽을 피하기 위해 고등행정청으로부터 자유통행권을 승인받았다. 이후 자동차 운전자는 공공도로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이른바 특허 자동차와 함께 시운전할 수 있는 권한이 명시된 허가증을 받는데 이것이 현대적인 의미의 운전면허증의 시초라 할 수 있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데 있어 필수 허가증인 운전면허는 세계 각국에 따라 그 취득 과정이 크게 다르다. 캐나다의 운전면허 시험은 연습면허, 예비면허, 정식 면허 세 가지를 모두 취득해야만 정식 운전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는데 이들 시험의 연습 기간만 무려 2년에 달한다. 독일에선 운전면허를 취득하기 위해 가장 먼저 8시간에 걸친 응급처치 수업을 들어야 한다. 일본의 운전면허 시험은 합숙을 하며 운전을 배워야 할 정도로 까다롭고 비용 또한 만만치 않다. 보통 면허 취득에 들어가는 비용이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선이고 면허를 따기 위해 받아야 하는 교육 시간은 60시간이다. 이처럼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까다로운 탓에 일본의 운전면허 학원에는 합숙 제도가 있을 정도다.
한편 눈이 많이 내리는 핀란드와 스웨덴 등 북유럽 국가들은 캐나다나 독일, 일본보다 운전면허 취득이 더욱 엄격하고 까다롭기로 유명하다. 특히 핀란드 운전면허 시험은 지옥의 코스로 불릴 만큼 하늘의 별 따기다. 첫 과정은 젖은 도로를 달리다가 급브레이크를 밟고 시간 내에 자동차의 자세를 바로잡지 못하면 실격 처리된다.
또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주행 중 갑자기 나타나는 야생동물을 피하는 시험 외에도 드리프트, 스핀 등 총 9단계의 코스를 통과해야만 임시 면허를 획득할 수 있고, 이 역시도 2년간 법규 위반이 없어야 정식 면허를 획득할 수 있다. 교통법규 또한 매우 엄격하다. 벌금 체제가 운전자의 소득에 비례하기 때문이다. 한 예로 1999년 헬싱키에서 모터사이클을 타고 과속 운전을 하다 걸린 90년대 핸드폰 제조업체 N사의 부사장 안씨 바뇨키는 14일분의 급여에 해당하는 1억 8천만 원의 벌금을 내 교통 벌금으로 가장 많은 돈을 낸 사람으로 이름을 올렸다. 핀란드에 대적할 만큼 운전면허 취득이 어렵기로 유명한 곳은 스웨덴이다. 실제로 스웨덴은 운전하기 어려운 지형적, 기후적 특성을 지니고 있지만 교통사고율은 세계에서 가장 낮다. 스웨덴의 경우 필기시험과 주행시험이 다른 유럽 국가에 비해 어렵다. 일단 필기시험을 통과한 후 빙판 운전 테스트를 합격해야만 감독관을 동반하고 주행시험을 볼 수 있다. 필기시험에 합격한 사람은 스키드카라는 특수 자동차에 탑승해 빙판 운전 테스트를 받아야 한다. 빙판 운전 테스트를 받는 사람 중 70%는 탈락하지만 그만큼 운전을 배울 때부터 과속을 방지하고 안전운전에 대한 습관을 심어주기 위한 것으로 빙판 운전 테스트는 그 어떤 과정들보다 비중 있게 다룬다. 스웨덴의 열악한 자연 환경이 운전면허 취득뿐 아니라 자동차 산업에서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동차를 추구하는 데 영향을 미쳤다. 독일 자동차만큼 익숙한 브랜드는 아니지만 유럽에서 독일 다음으로 개발과 생산 분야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스웨덴 자동차. 그 중심에 스웨덴 자동차의 상징으로 불리는 V사가 있다.
북유럽에 속한 스웨덴은 여름이 짧고 겨울이 길다. 10월부터 이듬해 4월까지 눈이 내리며 날씨가 추워 도로가 얼어붙는 것은 예산일이다. 스웨덴의 이런 척박한 자연 환경은 안전과 품질에 중심을 둔 자동차를 탄생시키는 배경이 됐다. 자동차는 사람에 의해서 운전됩니다. 그러므로 V사에서 제작하는 모든 것은 안전이라는 지상과제를 기본으로 하며 영원히 지속할 것입니다. 이 말은 안전의 대명사로 불리는 스웨덴 자동차 브랜드 V사의 창립자가 한 말이다.
1926년 7월 어느 레스토랑에서 스웨덴의 경제학자인 아서 가브리엘슨과 당시 최대 볼 베어링 회사인 SKF의 엔지니어였던 구스타프 라르손은 저녁 식사 중 냅킨의 뒷면에 자동차의 차대를 처음으로 디자인하면서 V사의 탄생을 예고했다. V사의 이름의 의미는 라틴어로 나는 구른다라는 뜻이며 1927년 스웨덴 룬드비 공장에서 최초의 자동차인 일명 야곱이 태어났다. 이 모델은 고전적인 오픈카로 유럽보단 미국 스타일에 가까웠는데 판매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2차 세계대전 중 V사는 비포장 도로에서도 끄덕없이 달리는 스웨덴 군용 차량 생산에 주력하는 한편 전쟁이 끝난 직후인 1947년엔 스웨덴의 미인이란 별명을 얻을 정도로 아름다운 디자인의 소형차 PV444를 개발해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다. 당시 PV444의 가격은 20년 전에 나왔던 최초의 모델 야곱과 비슷한 61만 원 선인데다 개발 과정에서 세계 최초로 강화 유리를 적용해 사고가 나더라도 운전자의 피해를 최소화했다. 이 PV444는 예상 판매 대수 8,000대를 훌쩍 뛰어넘은 20만 대를 찍으며 스웨덴 국민차로 등극했다. PV444의 자리는 11년이 지난 후에야 PV544에게 물려준다. 두 자동차는 외관상 큰 차이는 없었으나 PV544의 경우 가슴을 가로지르는 3점식 안전벨트를 장착한 세계 최초의 자동차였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자동차 성능 향상으로 속도가 빨라지자 탑승자를 보호하기 위해 안전벨트가 확산됐다. 이에 독일 M사와 미국 G사에선 1951년 2점식 벨트가 처음 설치됐다. 하지만 당시 많은 사람들은 안전벨트를 겁쟁이들이 두르고 다니는 띠 혹은 덫이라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액세서리로 취급돼서 별도로 구입해야 할 정도로 그 필요성에 대해서 크게 느끼지 못했다. 하지만 V사는 1957년에 가슴을 가로지르는 2점식 벨트를 앞좌석에 장착했는데 더 큰 문제는 2점식 벨트의 버클이 탑승자의 가슴 근처에 자리 잡아 사고가 나면 신체 장기에 심각한 부상을 입힐 수 있다는 점이었다. 이에 V사의 엔지니어 닐스 볼린은 안전벨트의 한 선은 가슴을, 다른 한 선은 허리를 가로질러야 사고가 발생했을 때 상체와 하체가 좌석에서 이탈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또 운전자들의 운전 패턴을 연구해 한 손으로 벨트를 맬 수 있어야 사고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았다. 볼린은 28,000번의 충돌 실험을 통해 자동차 충돌 때 심각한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3점식 안전벨트를 개발해냈고 1959년 특허를 출원하면서 자사의 모든 자동차에 3점식 안전벨트를 장착했다. 뿐만 아니라 1960년엔 어린이를 위한 3점식 안전벨트까지 개발했다. 나아가 V사는 3점식 안전벨트에 대해 특허권을 주장하지 않고 다른 자동차 브랜드에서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전 세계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렸다. 이는 사람을 가장 우선시하는 스웨덴 문화가 V사의 가치로 반영된 것이다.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들은 18년 동안 44만 대라는 판매 기록을 달성시켰고 스웨덴은 물론 미국 시장까지 성공적으로 진출하는 데 큰 공을 세웠다.
한편 스웨덴에서 교통사고가 나면 경찰보다 먼저 사고 현장에 도착하는 사람들이 있다. 바로 V사의 교통사고 조사팀이다. 1966년부터 활동을 시작한 조사팀은 경찰이 자동차를 이동시키기 전 사고 원인과 상태를 확인해 안전에 대한 연구와 시스템 개발에 적용해 왔는데, 지금까지 4만여 건에 이르는 다양한 유형의 실제 V사 자동차의 각종 교통사고 데이터를 분석, 축적하고 있다. 한 예로 자동차 앞 좌석에 설치돼 추돌 사고 시 의자 전체가 15도 뒤로 젖혀진 후 고정돼 충격을 최소화하는 장치인 윕스도 교통사고 조사팀의 분석이 낳은 결과다. 또 2000년에 문을 연 충돌실험센터는 전 세계 충돌시험장 중에서도 최고의 첨단 시설을 자랑한다. 충돌실험센터는 고정식 트랙과 거기에 붙어있는 이동식 트랙, 야외 충돌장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특히 90도로 움직이는 이동식 트랙의 각도에 따라 실제 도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충돌 상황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고, 충돌 포인트 아래는 투명 유리로 돼 있어 충돌하는 차량의 밑에서 사고 상황을 촬영할 수 있다. 충돌 테스트를 준비하는 데는 자동차 한 대당 열흘이 걸리고 25명의 직원이 달라붙어 테스트의 정밀도를 최대화한다.
또한 정확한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 충돌 시험 차량에 탑재하는 인체 모형인 더미의 개발도 독보적이다. 어른, 아이, 남자, 여자의 특성을 가진 더미는 물론 최근엔 임산부 더미까지 개발해 임산부와 태아의 안전까지 고려한 충돌 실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개당 1억 원 가까이 하는 더미를 100개 이상 확보하고 있다. V사는 이곳에서 매년 400회 이상의 충돌 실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2012년까지 충돌 실험 횟수만 3,000회를 넘어섰다. 이런 V사의 노력은 세이프티 케이지를 비롯해 어린이용 안전시트, 헤드레스트 등 초창기 자동차가 현대적 모습을 갖추는 데 필요한 대부분의 안전장치들을 개발했고, 이는 오늘날까지 이어져 ABS, 전복 방지 시스템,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형 에어백 등을 개발해 자동차 업계 표준으로 정착시키는 등 창립 이래 80여 개의 안전 시스템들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냈다. 그 결과 타 브랜드의 자동차로 인해 생기는 교통사고 사망자가 14명일 때 V사 자동차는 단 한 명이다. V사는 2020년까지 신형 자동차로 인한 교통사고 사망자나 중상자 제로율을 달성한다는 안전비전 2020을 목표로 하고 있다. 안전은 자동차고 자동차는 곧 사람이다라는 철학을 지키며 오직 안전한 자동차 만들기에 온 힘을 기울인 가브리엘슨과 구스타프. 그러나 V사에게도 수익보다 안전을 추구했던 철학이 오히려 메이저 기업들의 사냥감으로 사용되던 비운의 역사가 있었다.
1990년대에 들어와 V사는 거세게 밀어닥치는 세계 자동차 시장의 인수합병 바람을 피해갈 수 없었다. 당시 V사는 흑자 경영인데다 스웨덴 내에서 매각 반대 여론이 높았지만 연간 생산 능력이 40만 대 수준밖에 되지 않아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기 어려웠다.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 규모를 키워야 하는 상황에서 V사는 그럴 만한 여력이 없었던 것이다. 결국 1999년 미국의 자동차 제조사에 약 7조 8,400억 원에 매각되면서 세계 자동차 시장의 빅브러더인 F사 밑에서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한다.
F사는 기존 V사의 후륜 구동을 자사와 공유하는 전륜 구동으로 바꿨고 외관 역시 이전의 각진 스타일에서 매끈한 스타일로 바꾸며 목표 판매 대수도 40만 대에서 60만 대로 늘렸다. 하지만 2008년 국제금융위기로 어려움을 겪던 F사가 V사를 매각하기로 결정하면서 매수자가 없어 존폐 위기에 직면한다. 그러던 중 중국의 소형 자동차를 주로 제조하는 G사가 인수금액 약 2조 원의 V사를 인수한다. 그동안 미국과 중국 등의 합병 매각되는 수모를 겪었지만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제2의 전성기를 열어가고 있는 V사. 반면 똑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했지만 현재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스웨덴 자동차 브랜드가 있다.
V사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튼튼한 자동차 만들기에 집중했다면 S사는 주로 고성능 자동차를 만들어 왔다. 두 회사는 앞선 기술로 스웨덴을 대표하는 자동차 회사라는 공통점이 있다. 그러나 현재 V사와 S사의 상황은 다르다. 제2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전투기를 납품하며 성장하던 S사는 전쟁이 끝난 후부터 항공기를 제작하던 기술을 바탕으로 자동차 제조업에 뛰어든다. 1950년대 다양한 랠리에 참가하며 고성능 자동차 제작에 대한 노하우를 쌓아가던 S사는 1960년 글로벌 시장을 위한 전략 모델인 96을 선보이는데, 이 모델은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얻었고 20년 동안 약 54만 7천 대가 팔리는 성공을 거두었다. 이후 미국산 스포츠카였던 머슬카를 뛰어넘기 위해 제작된 고성능 모델 99는 고성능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1등 공신이 되었다. 특히 1976년 자동차 최초로 터보 차저를 적용한 99 터보는 당시로선 놀라운 최고 속도인 198km를 자랑하며 미국 시장에서 탄탄한 입지를 만들었다. 하지만 1970년대 석유 파동을 겪으면서 연비가 좋은 소형 자동차가 인기를 끌자 S사의 인기는 점점 사라졌다. 여기다 경영 악화까지 겹치자 1986년 약 4만 7천 대에 달했던 판매 대수는 1996년 약 2만 대로 떨어졌고 미국 자동차 제조회사 G사에 인수되며 부활을 꿈꿨지만 실패하고 만다.
수차례 매각과 인수가 반복된 S사는 2012년 스웨덴과 중국, 일본 자본으로 구성된 N사에 매각됐다. 그리고 N사는 S사 브랜드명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발표하면서 72년 만에 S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한때 스웨덴을 대표하는 자동차 브랜드로 이름을 날리던 S사 자동차는 이제 과거의 영광이 돼버렸다. 하지만 S사의 DNA는 전기차로 새롭게 개발돼 자동차 시장을 공략할 예정이다. 비록 이름은 사라져도 스웨덴 자동차가 남긴 도전과 가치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V사는 7대의 자사 자동차를 겹쳐 올려놓은 이른바 세븐업 테스트를 비롯해 정면 충돌한 V사의 자동차를 광고 사진으로 쓰는 등 안전성과 견고함에 대한 자신감을 알리는 데 집중했었다. 그러다 보니 V사 자동차의 디자인은 트렌드를 따라가기보다 직선적이고 각이선 형태를 유지하며 투박하고 보수적이며 권위적인 자동차란 인상을 풍겼다. 수십 년을 거치면서도 큰 변화가 없었던 아이언 마크, 그릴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대각선 크롬바, 특색 없는 램프류 등이 그것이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가 안전을 위한 다양한 장치를 개발하고 적용하면서 안전은 V사만의 차별이 아닌 기본 요건으로 자리 잡았다. 못생겨도 안전한 자동차라는 V사의 무기 아닌 무기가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된 것이다. 여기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게 없는 데다 독일 자동차 브랜드들의 선전 속에서 V사의 입지는 점점 좁아졌다. 위기를 느낀 V사는 2012년 구원투수 토마스 잉엔라트를 투입한다. 토마스 잉엔라트는 V 글로벌 자동차 그룹에서 디자인 센터장을 맡았던 베테랑 전문 디자이너로 V사의 전통을 녹이면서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최적의 인물이었다. 입사하자마자 받은 미션은 다름 아닌 V사의 새로운 디자인을 제시하는 컨셉트카를 제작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이듬해 잉엔라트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새로운 쿠페 컨셉트카를 공개한다. 기존의 낡은 고집을 버리고 미래의 디자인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컨셉트카는 역대 가장 역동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는 P1800에서 영감을 얻어 역동적인 쿠페 보디 라인을 완성한다.
여기다 북유럽 신화 속 토르의 망치를 연상시키는 T자형 헤드램프와 음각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V사의 89년 역사를 담아내면서도 새로운 얼굴을 완성했다.
V사의 변화는 시작에 불과했다. 2014년 스포츠 세단의 비율에 SUV의 형태를 결합한 새로운 크로스오버 장르로 평가받는 컨셉트카를 세상에 공개했다. 이후 컨셉트카의 디자인 요소를 반영해 부드럽지만 강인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과 더불어 토르의 망치로 불리는 헤드램프와 날카로운 리어 램프, 최대 22인치의 휠까지 더해져 이전의 자동차와 확실한 선을 긋고 있다. 실내는 불필요한 버튼을 줄이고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적용시킴과 동시에 크리스탈 기어 레버로 프리미엄의 가치를 살렸고 첨단 안전 사양 역시 부족함이 없다. XC 모델은 출시되자마자 선풍적인 인기를 누린다. 190개 이상의 디자인상을 받은 것은 물론 2015년엔 처음으로 판매량 50만 대를 돌파했고 현재 주문량은 최대 6개월이나 밀려있는 상태다. 주는 대로 팔 수 있는 자동차가 XC 모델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V사는 제2의 전성기를 열어가고 있다. 앞으로 출시될 새로운 모델들까지 가세한다면 세계 자동차 시장을 독주하고 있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 될지도 모른다. 이제 세계는 V사의 진화에 주목하고 있다.
사람에게 좋아야 좋은 디자인이다. 확고한 가치만이 혁신을 이룬다. 엄격하고 어려운 비전이지만 타협은 있을 수 없다.
한때 고성능과 실용성을 한꺼번에 잡으며 자동차 역사에 큰 획을 그었던 S사. 90년의 전통을 바탕으로 혁신과 변화를 추구하며 재도약에 성공한 V사. 최고 속도만을 고집하는 고성능 하이퍼카 K사까지. 남들의 시선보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변하지 않는 가치를 추구해온 스웨덴 자동차. 변화무쌍한 드라이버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부족함이 없는 스웨덴 자동차가 앞으로 보여줄 세상이 기대된다.